안녕하세요. 요번 시간에는 어, interlock 회로인데, 이제 이번 시간 때 본격적으로 이제 타임 차트를 보는 어, 훈련을 계속 좀 할 거예요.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나오는 이거는 어, 후입력 interlock이죠. 뭐 누르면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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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동작하는 거는데, 이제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뭐 단순하게 음, 기존에 했던 거를 좀 반복해서 연습하는 어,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먼저 여기로 피비에이를 누르면 음, 동작하죠? 엠 일이고 엠 일 해갖고 자기위치를 만들어 줬고요. 보통 후입력이기 때문에 비접점 내 거 빼고 다 넣습니다. 그래서 피비비 비접점 피비씨 이렇게 들어오고요. 리셋이 에스에스씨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자, 그리고 컨트롤 C 브이브이 해갖고 피비비, 그죠? 여기는 피비씨, 여기는 엠이, 여기가 내 거 빼고 다니까 피비에이, 그죠? 여기가 엠이, 엠삼, 피비에이 이렇게 된 거죠. Interlock 할 때는 이제 무조건 내 거 빼고 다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엠일일 때는 피엘에이랑, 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저번에 한 게 있었기 때문에 엠 십 번, 그죠? 또 몇 번 출력돼요? 엠 십사 번, 그죠? 이일 때는 엠 십일 번, 엠 십삼 번, 그죠? 엠 삼일 때는 엠 십이 번 이렇게 출력된다. 자, 램프별로 저번 시간에 얘기했었죠. 엠 십일 때는 피엘에이 뭐 이렇게 좀 설정을 했었죠. 그래서 그대로 해가지고 엠 십이면 피엘에이, 컨트롤 C 둘, 셋, 넷, 다섯 해갖고 엠 십일, 엠 십이, 엠 십삼, 엠 십사, 그리고 피엘비, 피엘씨, 피엘디, 피엘이. 왜 이렇게 귀찮게 하냐고, 왜 두 번 하냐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제 어, 실제로 이제 시험장에서 쓸 프로그램을 하나하나 이제 좀 쌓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어, 뭐 마일리지를 쌓는다 생각하시고 요런 연습이 계속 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요렇게 엠 일이라든가 요런 게 뭐 바뀌지가 않아요. 진짜 시험에서도 안 바뀌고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런 연습을 해두면 자꾸 눈에 익어서 뭐 엠 십이 이제 피엘에이로 보일 때까지 예, 반복을 해야 되겠죠. 어, 그러면 나중에 문제 풀기도 상당히 어떻게 좀 쉬워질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보여야지 문제가 풀리거든요. 네. 뭐지? 음, 아, 여기 안, 안 냈네. 잠깐만요. 자, 그래서 에스에스씨를 리셋을 한번 할게요. 자, 두 개 켜졌죠? 두 개 켜졌죠? 두 개 켜졌죠? 마찬가지로 리셋이 되고 얘는 전체 리셋. 이상이 없죠? 자, 이상으로 이번 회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십삼 번까지 같이 할게요. 뭐 여기서는 다 똑같고요. 이제 뭐 다른 점이 사실은 여기서 보시면 여기 negative로 되잖아요. 그래서 다른 부분은 안 변한데 여기를 이제 어, negative로 바꿔요. Negative 바꾸는데 문제는 이제 얘네, 얘네들이에요. 얘네들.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면 기존에는 이제 여기다가 negative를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하냐면 여기다가 음, negative 피비에이를 엠에프, 그죠? 둘, 셋, 피비비, 피비씨 해갖고 F, 엠 이, 엠 이, 그 다음에 엠디 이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얘를 바꿔주는 거죠. 얘가 엠이가 되는 거고, 얘가 엠디가 되는 거고, 얘가 엠에프가 되는 거고, 얘가 엠디가 되는 거고, 얘가 엠이가 되는 거고, 얘가 엠에프가 되는 거고. 자, 뭐 다 똑같은데 그 자리에 여기만 들어가고 negative가 되면서 얘들이 바뀐다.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면 아까는 눌렀을 때 램프가 바뀌었잖아요. 어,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제 눌렀다 뗄 때 동작이 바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음, 아까랑 거의 동일하지만 이제 눌렀다가 뗄 때 불이 들어오고, 눌렀다가 뗄 때 넘어가고, 눌렀다가 뗄 때 넘어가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여기다가 negative를 누르면, negative를 한번 넣어볼게요. Negative를 얘를 넣게 되면 불 자체가 안 켜져요. 그래서 여기는 네거티브를 넣을 수가 없습니다. 이 자리에는. 그죠? 일자로 뭔가 두 줄이 있으면은 두 줄 사이 때는 두 줄 중에 한 줄에서는 네거티브를 넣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한 줄만 갈 때는 네거티브 넣을 수가 없어요. 불이 안 켜져요. 그죠? 어, 켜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네거티브 사용 못합니다. 이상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